안녕하세요, 딩가입니다. 여러분, 조명이 켜지는 체리의 마이룸이라는 룸박스 아시나요? 꽤 오래전에 유행했던 6일돌 사이즈의 완구인데요. 갑자기 제 쇼핑 알고리즘에 등장을 해서 보게 되었는데 크기도 그렇고 분홍색으로 리뉴얼돼서 그런지 마이멜로디의 집으로 꾸며주면 좋을 것 같아서 냉큼 데려왔습니다. 부속품을 꺼내서 조립해 볼게요.
본격적인 방 꾸미기를 위해 도배부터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이건 원래 들어있던 벽지인데 꽃무늬도 나름 예쁘지만 그림으로 그려진 이 가짜 선반과 소품들이 너무 별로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트무늬 포장지로 바꿔서 도배를 해줄 거예요. 가구들을 배치하고 마이멜로디도 데려왔어요. 벽지를 바꿨더니 마이멜로디와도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대로는 뭔가 조금 아쉬워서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할 마이멜로디 딸기방 리멘트를 샀습니다. 저는 랜덤 뽑기 운이 굉장히 없는 편이기 때문에 중복 방지를 위해 8종을 세트로 구매를 했는데요. 그런데 생각보다 작은 상자들을 보고 리멘트 사이즈를 제가 잘 몰랐다는 걸 깨달았어요. 생각보다 너무너무 <laughs> 작더라고요. 그래도 귀여우니까 어떻게든 잘 인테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